긴 락 아한 락 남수 매냐?
มีน้ำซุปกะทิ กะทิแล้วก็ แบบอันเนี้ ย อุมา ราสีจะเอา ปลา
오마나시 락 매냐? 아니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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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거의 락 아니. 아니 도와있는 거는 아니 아니 안 쓰면냐 거의 름 카오놈찐 빠 남냐.
ขนมจีน น้ำยา น้ำยาป่า
아, 카오놈찐 남야빠입니다. 남야빠. 카오놈찐 약간 이게 우리 쌀국수 같은 거요. 카오놈찐 쌀국수 같은 거. 우리나라로 따지면 어탕국수 비슷한 거지. 카오놈찐 남야빠. 남야빠. 오케이, 가. 콩 5만원씩 봐.
เอาก่อนเลย
콩 거의 와.
ใช่
이거 이제.
กะทิ
아, 이거 이제 하얀 요 국수 같은 게 카오놈찐이란 겁니다. 이 이산에서는 이제 카푼이라고 하고, 태국말로는 이제 카오놈찐이라고 하고, 이거 남야빠, 이건 이제 이 생선으로 이제 맛 우려낸 그런 국수, 이거 그런 겁니다. 먹을 만해요, 우리. 한국 매아 그래.
นี่
한국으로 따지면 어탕국수 비슷하지. 요거 고추를 이제 튀겨가지고 엄청 맵습니다. 먹을만합니다. 맛있어. 난 좋아하지. 요거 하고 이제 채소 요렇게 넣고, 다음에 우리 태국 시장 같은 데 가면 한 번씩 이렇게 다 보입니다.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. 먹을만합니다. 맛있어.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요 있는 채소를 갖다가 자기 먹고 싶은 만큼 넣으면 돼. 채소를. 요 노란 단맛 나는 요 채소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다 알지? 요거는 이제 양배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거지. 요거는 다 알지요? 요래가지고 먹으면 채소는 이래 있습니다. 채소. 카오놈찐 남야빠입니다. 이름이 카오놈찐 남야빠. 카오놈은 약간 이게 하얀 쌀국수 같은 게 카오놈찐입니다. 카오놈찐. 태국 라오스 말로는 카푼이고, 이 음식 이름이 카오놈찐 남야빠. 우리 태국 재래시장 같은 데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맛보십시오. 아직 이제 사진 기술이 내가 좀 그거 해서 내가 먹는 거는 못 보여주겠다. 내 먹는 거 잘 보여주는데, 근데 다음에 먹는 거 보여주는 거는 삼각대 해가지고 보여줄게요. 오케이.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십시오. 오케이. 바이바이.